아, 마두개를 먹는다. 여기서 아, B형은 마두개를 먹고 면포 먹는다. 저는 여기 한번 가보고 싶은데 어, 흔들기라고 한 상대방이 지금 일단 칠 단이에요. 근데 흔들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포를 먹는 수가 맞지만 여기까지 보고 차를 먹어야 되니까, 차 먹는 게임이니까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마대 원악마 선수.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마포포마장기 뭐 넣어볼게요. 네, 마포포마장기 여러분들 가장 좋아하시는 이 뭐 동네 장기라고 불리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누가 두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지. 여러분들도 잘 두시면은 이게 동네 장기가 아니게 됩니다. 이 자리. 장기 두면서 가장 기분 좋은 자리. 여기가 오십사 자리예요. 호이, 차, 들어오고 포로 말을 치지 않죠. 아니요, 프로 세계에서도 이거를 둡니다. 지금 보고 계시잖아요. 이것도 둡니다. 프로끼리도 둬요. 자, 일단은, 자, 일단은 여기서 보통 뭐 두시냐고 물어보고 싶은데 여기서 포를 다 드실 것 같은데, 여기 굳이 해설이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맞나요? 여기서 왼쪽 거 먹는 사람 없죠? 맞습니까? 아, 여기서 근데 보통 뭐 두시나요? 여기서? 음. 네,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다 반갑습니다. 아, 마두개를 먹는다. 여기서 아, B형은 마두개를 먹고 면포 먹는다. 저는 여기 한번 가보고 싶은데 어, 흔들기라고 한 상대방이 지금 일단 칠 단이에요. 근데 흔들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포를 먹는 수가 맞지만 여기까지 보고 차를 먹어야 되니까, 차 먹는 게임이니까. 네, 저는 이제 차가 더 좋기 때문에 와 하시면 됩니다. <laughs> 자, 포장에 살을 올리는 게 일반적이에요. 네. 네, 일반, 일반적인데 특별하신 분들은 또 궁을 내리기도 하죠. 창의적인 수를 둬야 상대가 당황을 하고 당황해서 흐트러진 기물들을 수습하다가 더 큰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편한 수를 두면 상대도 마음이 편해져요. 그래서 계속해서 같은 수도 꼬아서 두는 거지. 수순을 바꿔서 두고, 어, 일부러 상을 먹을 수 있는데 뒷맛을 남겨놓고 살려놓고 괜히 왼쪽 거 둬야 되는데 오른쪽 거 한번 뒀다가 흔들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가장 빠른 수가 뭘까? 가장 빠른 수가 뭘까요? 포로 말을 쳤을 때 궁으로 먹으면 밑차장의 외통을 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나는 상을 먼저 먹어주고, 그 다음에 포가 넘으면서 여기에 장군을 치고 옆으로 비꼈을 때 포장에 본인이 이기려고 하실 거 아니에요? 여기 온다? 여기 올 수도 있, 있어. 여기 올 수도 있고. 자, 이렇게 되면은 포가 여기 와서 여기 와서 차를 노리고 여기다가 뭔가, 어, 다른 수를 둬야 되는데 거기는 마길이기도 하고 사실 뭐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무시하시면 되고, 면포 잡으러 오는 거는 네, 의미가 없죠. 대기물이 세 개이기 때문에 무조건 수가 나요. 여기서는 아무리 못 두는 사람이 둬도 수가 나요. 좋을까? 포장에 포장에 요렇게 내리면은 요거 먹으니까 요렇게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 놓고, 포장에 차장에 포장에 자, 외통이니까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차로 먹으면 외통이니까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외통 중독자라서 지금 외통밖에 안 보고 있어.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눈에. 하... 차장 치면 끝나지. 외통수, 외통수, 외통수. 아니야, 아니야. 차로 포를 먹는 거는 좀 약한 것 같은데. 차로 포를 먹는 거는 좀 약한데요. 아, 이거 억지로 만들라니까 진짜 안 보이네. 야, 이거 없는 거를 억지로 만들라 그러니까 진짜 힘들다. 아, 이- 아, 아니네. 아, 모르겠습니다. 수가 없어. 이게 또 오네. 궁이 들어옵니까? 잠깐만, 잠깐만. 그래서, 그래서 포가 들어온다? 아, 이런, 그러네. 음, 이게 선수다 이거네, 그러면. 차를 걸어주니까, 장군을 치니까. 그치. 이러면 먼저 포가 넘어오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포가 넘어와서 여기 외통돌이잖아.
내가 선수가 되잖아. 그 포가 떠야 되지. 어, 얼추 맞다. 어. 지금은 여기가 마멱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넘어오면서 마멱이 이렇게 막혀버리면서 외통수잖아. 오케이? 그렇죠. 그러면은 차로 이거를 먹게 놔둡시다. 아, 멋있는 거 하나 만들고 싶어. 여기서 억지로 쥐어 짜내고 싶은데. 일, 이. 이제 궁 못 내리네. 포로 막아야 되네. 이. 어, 여기는 포장이라서 못 내리네. 사로 막으면 바로 외통이네. 포로밖에 못 막겠지. 이거 먹을 시간이 없겠지. 삼 하면 여기 상이 있어서 삼. 크, 역시 어, 어, 수는 만, 만들기 나름이야. 사, 여섯 수짜리다. 그 다음에 오. 어? 왜 장군 안 칩니까? 막히니까. 그 다음에 막아서 원악마 형태로 막히니까. 오. 포를 만질만질하다가 육, 칠 되겠네. 육, 칠, 와, 팔 막을 때 구, 아홉 수짜리야. 지금 몇 수예요? 포장이 몇 수예요? 칠이야? 몇 수예요? 팔, 아닌데 이게 칠이야? 아, 복귀 한번 해봅시다. 못 내리잖아. 상으로 맞고 외통. 수가 있네. 어, 만들기 나름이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만들기 나름이야. 자, 자, 이제 여긴데요. 여기서 제가 포장을 한번 쳐봤어. 일, 이, 삼, 사, 오. 아, 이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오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왜냐면은 오를 이렇게 갖다 박으면은 이게 외통이 나는 것처럼 보이는데 수가 질질 끌려요. 이렇게. 수가 이렇게 질질 끌리죠. 바로 외통이 안 나죠. 그렇기 때문에 오, 육, 칠, 그다음에 팔 외통입니다. 뭐 이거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구 안 쳐줍니다. 보통은 이런 걸 가지고 여덟 수짜리라고 해요. 어, 수고하셨습니다.